할 게 되게 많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라고 문제 얼마 되지도 않고 이거 분량 적다고 이랬더니 제가 작년에 들었던 선생님의 벌써 3배 이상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벌써 작년에 들었던 선생님과 풀었던 문제 3배가 넘었대. 저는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. 진짜 아직 본격적인 시작도 안 했고, 선생님들이 푸시기에 좀, 와, 새롭다, 어렵다, 이런 문제가 있었어? 그런 건 시험에 많이 나와요, 보통. 그런 문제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진짜로. 근데 이제 지금 그런 문제는 시작도 안 된 거거든요. 제가 문제를 너무 어려울까봐 선생님들을 이제 기본을 시켜야지 이러면서 진짜 어려운 문제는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. 그래요. 근데 선생님, 그거 문제를 그렇게 안 풀면은 합격하는 거는 기대를 하지 마셔야 되고, 지금도 이렇게 사실 더 풀어야 안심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는 푸셔야 된다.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공부를 결국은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속도를 쫙 높이라는 거죠.